안녕하십니까. 한국자동차보험사관학교장 이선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간병비에 대해서 알아보시죠. 급수상 일 급에서 오 급까지, 자동차 보험에서는 일 급, 일 급에서부터 십사 급까지가 있습니다. 일 급이 많이 중하게 많이 다친 경우고, 십사 급이 가장 낮은 통원했을 때 나오는 뭐 이런 부분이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간병비 기준이나 이런 부분이 애매모호하고 거의 뭐 식물인간이나 뭐 이런 부분 때만 뭐 가능하다고 나와 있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제도적으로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명확화 시킨 거죠. 약관에. 그냥 다른 부분이나 이런 상관없이 일 급부터 오 급 사이에 하면 음, 무조건 간병비를 지급하게 돼 있다. 약 십만 원, 하루에 십만 원인데 이런 부분이 있죠. 어, 그래서 담보는 일 급에서 오 급까지 주지만 또 일 급에서 이 급까지는 육십 일, 삼 급과 사 급은 삼십 일, 오 급은 십오 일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 정도의 간병이, 어, 보조하는 부분에서 처리가 된다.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, 그런 기준들이 명확화하면서 또 처리가 되신 부분입니다. 그리고 뭐 미성년자는 어떻게 하냐? 미성년자는 어차피 부모님이 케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성년자가 뭐 일 급이나 오 급이 된다 해서 처리가 되지는 않습니다. 어, 자녀가 다쳤을 때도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어, 아, 어, 부모님 기준, 부모님이 얼마나 다쳤냐에 따라서 그 해당 급수를 지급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처리가 되는 부분이에요. 미성년자라고 하지만 만 칠 세 미만, 만 칠 세 미만의 경우에는 부모 해당하는 부모가 얼마나 다쳤냐에 따라서 그 급수를 지급을 한다. 미성년자라기보다는 그냥 유아죠. 만 칠 세 미만 그 부분까지만 해당이 된다. 이런 부분을 혹시 많이 다치시거나 그러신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은 요새 보험회사에서 그 급수가 해당되면 알아서 뭐 계산해서 청구하지만, 그래도 내가 알고 있다면 좀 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나 이런 부분을 드릴 수는 있으실 겁니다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<clears throat> 사고 나시거나 이런 부분은 혹시 약관을 받으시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시다면 좀 더 확인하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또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언제든지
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언제든지 메일이나 이런 부분으로 문의를 주시면 충분한 뭐 설명이나 이런 부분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